안녕하세요. YBM 종로 이포유 김소영의 초대박 토익입니다. 자, 오늘의 초대박 토익 문법 시간에는요, 접속사 even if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눈으로는 좀 많이 보셨어요? 많이 보셨는데 일단은 even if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 벌써 딱 같이 흘러야 되는 게 우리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딱 나오셔야 돼요. 얘네가 뭐죠? 우리 although의 뜻은 알고 계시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though, even though, even if를 다 알아보셔야 돼요. although만 아시면 안 되고요. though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런 접속사, even if도 어, 우리가 뭐뭐일지라도 라는 접속사라는 걸 챙겨주셔야 돼요. 자, 근데 제가 요, 요거를 외우시라고 이렇게 강의를 마련한 거는 아닐 거예요. 그쵸? 자, 우리가 이제 주의할 사항들이 있어서 주의할 사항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는 접속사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despite. 그쵸? In spite of. 의미는 똑같아요. In spite of. 얘네들은 뭐다? 전치사다. 똑같은 의미지만 전치사다. 그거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챙겨주실 게 뭐냐면 우리가 nevertheless. 그 다음에 뭐죠? nonetheless. 어, 이게 시험장 가시면 보기에 많이 배치됩니다. nevertheless, nonetheless. 얘네도 뜻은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것으로 뜻은 똑같아요. 근데 얘네들은 뭐다? 접속 부사다. 즉 부사이므로 전치사 자리나 특히 해석상 비슷하다 그래서 접속사 자리에 놓아서는 안 되겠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하나 챙겨두실 것은 뭐라 헷갈리지 마시라고요? As if, as though 이런 녀석과 헷갈리지 마세요. 어, as if는 정말 말 그대로 어, 뭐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though도 뭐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돼요. 근데 얼핏 보시면 even if와 as if, 그 다음에 뭐죠? even though와 as though가 여러분 눈에는 시험장 가서 보기를 배치를 해놓으면 헛갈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는 뭐라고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되는 although 계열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얘네도 접속사이긴 하지만 뭐라고요? 절대 뜻 의미상 헛갈리시면 안 되겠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기에 배치된 even if를 좀 뭐라고 알아보셔야 되겠다. 이게 뭐라고요? 접속사 although와 동일한 계열이란 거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문제 가서 한번 볼게요. 자, 문제 가봅시다. 자, 일단 보기를 봤더니 even if 뭐랑 똑같다 그랬어요? 그쵸? although랑 똑같은 접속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접속사. 자, despite는 뭐죠? 의미는 똑같아요. 똑같은 게 뭐가 있죠? In spite of. 어, 전치사 헷갈리지 마세요. Despite of 이런 거 없는 거예요. Despite of 없어요. Despite, in spite of. 의미는 A와 똑같지만 얘는 뭐다? 전치사이다.
However, 그러나 라는 의미로 지금 but와 의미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라는 의미의 접속 부사입니다. 여러분, however는 접속 부사예요. 자, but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나 라는 의미의 뭐죠? 등위 접속사죠. 등위 접속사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질문을 가서 어떤 자리인가를 가봤더니 문장의 맨 앞칸이 비어 있고요. The wages of the plant workers 라고 돼서 여기서 지금 이 녀석이 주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have risen 이라고 지금 나왔네. 이게 동사가 되겠죠. 주어 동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커마가 있습니다. 커마. 그리고는 they still have not kept라고 they 주어 또 나왔고요. 그 다음에 have not kept라고 동사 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와 동사가 각각 두 개씩이라면 이 자리는 뭐가 될까요? 접속사가 와서 이 앞부분을 다 부사로 만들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전체 부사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우리가 부사절 접속사를 골라내셔야 됩니다. 아, 그렇다면 부사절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however는 뭐라고요? 접속 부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접속 부사는 접속사를 이 자리에 갈 수 없어요. 부사라고요. 어, 그러면 D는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것 좀 기억하세요. 등위 접속사는 내용 연결 접속사이기 때문에 문두에 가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파트 파이브에서는 문두에다가 등위 접속사를 고르시면 안 돼요. 내용 연결 접속사이기 때문에 앞에 문장이 흐르고 그걸 내용상 연결해주는 중간에 위치해 와야 된다. 자, 그럼 despite 아까 뭐라 했어요? 전치사라 그랬죠. 그리고 우리 이 자리에 뭐가 안, 그쵸? A밖에 안 되겠네요. 그럼 우리 만나 해석해 볼까요? 비록 the wages, 임금이에요. 임금 of the plant workers, 공장 직원들의 임금이 have risen, 증가하긴 했어요. Somewhat, 다소. They still have not kept with inflation. Keep with가 뭐죠? 따라잡다가 되겠죠. 그러나 inflation을 아직 따라잡지는 못했습니다. 기억하셔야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 보시네요. Not yet, still not, not yet, still not. 그쵸? 위치 기억하시고 제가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포인트 문법에 가시면 뭐라고요? 우리가 yet 이란 부분 제가 정리해놨으니까 yet 문법 찾아서 보시면 제가 무슨 yet, not yet, still not 이게 무슨 얘기였는지 금방 알아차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정리해 볼게요. 우리는 일단 토익이 가장 사랑하는 접속사를 골라봐. 그러면 although 계열입니다. Although. 근데 although는 뭐죠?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같이 챙겨두시라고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챙겨주시라고요. 이 녀석들이 뭐다? 접속사이다. 여기에 같이 갈 수 있는 전치사가 있는데 뭐가 있다고요? Despite. 그 다음에 뭐가? In spite of 있다고요. 그쵸? In spite of. 그 다음에 챙겨두실 게 음, 지금 우리가 뭐라고요? As if, as though 이런 녀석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다른 의미의 접속사니까 even if나 as though와 헷갈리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가 있다고요? Nonetheless, nevertheless. 이게 해석상으로는 뭐랑 똑같다고요? 어, 그쵸. 그랑 똑같아요. Nevertheless 똑같아요. 뭐랑? Although랑 의미는 똑같아요. 그러나 뭐 어쩌다고요? 얘네는 접속 부사라는 걸 꼭 기억하자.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익 시험장에서 일 순위로 가장 정답으로 많이 채택하는 although 접속사 살펴봤고요. 거기에 대해서 함정으로 여러분한테 적용할 수 있는 even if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좌에서 뵐게요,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